우리 집 소들에게 나는 열심히 한다고 정성 들여서 키웠는데 체중도 안 나오고 등급도 잘 안 나오고 마음처럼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웃집 농장의 성적이나 인터넷상에 올라오는 다른 한우 농가들의 출하 성적을 보면 성적들이 전부 엄청나죠. 기본 거의 다 투뿔을 달고 있고 도체중도 500부터 600kg까지 소들도 엄청 큽니다. 게다가 이웃집 소는 한 마리에 1,500만원, 1,600만원 이렇게 나왔다는 이야기까지 듣게 되죠. 그렇게 되면 왜 내 농장의 성적은 이렇게 형편이 없지? 하고 주눅들게 됩니다. 특히 한우에 입문한 지 얼마 안 된 초보 농가분들이 더 그런 경향이 있고요. 하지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이런 다른 농장의 이야기에 너무 신경 쓰고 조급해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이웃 농장이든 인터넷상의 누군가든 본인 집 소의 출하 성적을 공개했다는 건 그동안 그 농장에서 출하했던 여러 소들 중에 그만큼 자랑할 만한 성적이기 때문에 공개를 했을 겁니다. 그리고 소를 키우다 보면 큰 소는 큰 소끼리, 작은 소는 작은 소끼리 모아놓고 사육을 하기도 합니다. 한 방에 같이 있는 소들이 덩치의 차이가 너무 크면 작은 소들이 상대적으로 치여서 잘 못 크니까요. 그런데 이렇게 큰 소들이 모여있는 소들을 팔아서 이 우방의 성적만 보게 되면 당연히 그 결과가 좋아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모두 그런 것은 아니지만 일부 소들은 사료회사의 마케팅 목적으로 초음파 검사로 육질 진단을 한 뒤 좋은 소만 추려서 한 차 8마리 정도의 소를 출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른 농장의 일부 개체의 출하 성적만 보면 그 결과가 좋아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런 다른 농장에서 선별된 우수한 소들이랑 우리 농장의 전체 소를 비교하니까 당연히 우리 농장이 상대적으로 너무 소를 못 키우는 것처럼 보이죠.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인터넷상에서, SNS상에서 남들과 나를 비교하는 건 자신의 비하인드와 남의 하이라이트를 비교하는 것과 같다. 그런데 이게 우리의 일상뿐만 아니라 축산업에도 적용이 되는 것 같아요. 분명히 소를 잘 키우는 농장이라고 하더라도 작은 체중의 소도 나오고 1등급, 2등급과 같은 낮은 등급의 소도 종종 나옵니다. 그런데 이런 성적은 굳이 알릴 필요가 없으니 주변에 이야기하지는 않죠. 인터넷에 올리지도 않고요. 그래서 우리가 객관적으로 진짜 믿을 수 있는 자료는 그 농장에서 출하한 모든 소의 평균 성적이랑 축산물품질평가원에서 발표하는 전국 평균 자료입니다. 축산물품질평가원 자료 기준으로 2021년도 한우 거세우 전국 평균 도체중량은 454kg, 등심 단면적은 95.4, 근내지방도는 5.9입니다. 이게 현실적인 평균 데이터예요. 다른 농가들은 모두 도체중이 500kg가 넘고 대부분의 소가 2플러스를 받는 게 아닙니다. 물론 정말 유전적으로 개량도 많이 되어 있고 사양관리 노하우도 있어서 실제로 그렇게 등급을 잘 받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런 분들은 극소수라는 거죠.
여기 8마리 한우 거세우 출하 성적이 있습니다. 등급도 단가도 꽤나 잘 나온 편에 속합니다. 도체중도 평균 29개월령에 출하를 한 걸 감안하면 나쁘지 않은 수준이고요. 1, 2개월을 더 키워 출하를 했으면 대부분의 개체가 500kg가 넘었을 겁니다. 이런 성적을 인터넷상에 올린다면 그래도 꽤나 소 잘 키웠다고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 농장의 전체 평균 성적은 전국 평균 정도입니다. 방금 8마리의 데이터는 출하한 전체 140마리 중 일부 개체만 보여드린 거예요. 어떤 농장이냐고요? 바로 저희 농장입니다. 저희 농장은 좋은 송아지를 사다가 키우기보다는 평균 이하의 시세보다 저렴한 송아지를 사다가 키웁니다. 방금 그 소들은 2020년도에 출하한 소들이고 2018년도에 구입을 했습니다. 당시 2018년도 전국 평균 송아지 시세가 385만 7천원이었는데요. 시세보다 평균 46만원 이상 싼, 흔히 말해서 좀 빠지는 소들을 구입했었습니다. 실제로 송아지를 처음 사서 넣었을 때 아는 지인이 와서 송아지를 보고 왜 이런 소를 사서 넣었냐 라고 할 정도였어요. 그래도 이런 평균보다 훨씬 저렴한 처지는 송아지로 전국 평균 정도의 출하 성적을 내서 수익률 자체는 꽤 높았습니다. 송아지 값에서 거의 50만원을 세이브한 거니까요. 매출을 50만원 더 높이려면 도체중이 무려 20kg에서 25kg 더 커져야 하는데 이걸 송아지에 들어가는 원가를 줄임으로써 수익을 올린 거죠. 이렇게 해당 파스 전체 140마리의 성적은 전국 평균 정도였지만 그중 일부 개체만 보면 이렇게 성적이 좋아 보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농장의 성적에 너무 신경 쓰고 주눅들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객관적으로 비교할 수 있는 데이터는 그 농장의 전체 평균과 전국 평균 데이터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우에 입문하시는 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은 내가 만약 초보라면 전국 평균 정도의 성적을 받는 것도 내 목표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내 농장의 성적이 전국 평균 정도다 라는 것에 대한 인식이 많이 평가절하되어 있는 경향도 있는 것 같은데요. 내가 전국 평균의 성적을 달성했다는 건 전국 각지에 여러 농장에서 출하되는 약 40만 두의 한우 거세우 중에서 그 절반인 20만 마리의 소를 이겼다는 겁니다. 물론 농장 성적의 목표는 높은 곳을 바라보고 잡아야겠지만 평균 정도의 성적을 거두더라도 농장에서 수익은 발생합니다. 농장이 적자를 보거나 당장 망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초보자분들이시라면 온라인상에 공유되는 나와는 너무 거리가 멀어 보이는 압도적인 성적을 목표로 삼으시기보다는 전국 평균 이상의 성적을 달성한다를 우선적인 목표로 두시기를 추천합니다. 그러면 조급한 마음도 조금 더 편해지실 거예요. 오늘 영상을 한 줄로 요약하자면 다른 농장에서 추려진 몇 마리의 엘리트 소들의 성적과 내 농장 전체의 소를 비교하는 건 절대 올바른 방법이 아니다 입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